자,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입장하기! 마도시도 이제 이 주밖에 남지 않았다. 슬슬 막바지. 오, 슈크림 챌린지 좋아요. 금음달 팔만 점 추가. 에픽 버프 들고 갔다. 여기서 그러면 무난하게 좋은 픽. 오, 장파 나쁘지 않아. 왼쪽? 물망초 엔진? 요거는 장애물 파괴 점수 추가 쪽으로 한번 가죠. 장파 테크를 좀 타자. 물망초가 금음달은 진짜 잘 못 챙겨 먹는데 버프가 음, 무난하게 좋아. 장애물 파괴 버프 이제 마도시에서 한 이 티어 정도 하는 버프라서 챙겨가면 좋아요. 나중에 레전 버프에서 장애물 파괴 복사하는 버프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어, 또 뭐야? 샌드위치! 아니 이거 진짜 최고의 스타트인데요? 토마토는 무작위 레어, 파프리카는 이동속도 증가. 파프리카로 갑시다. 일 번 주자 이런 세팅으로 떴으면 이것도 그냥 우승할만해. 장거리가 좋은 마도시에서 시작부터 이동속도가 십이 퍼센트가 빨라지면 거의 한 주자 더 달린다고 봐도 무방하죠. 심지어 장애물 파괴 버프가 구린 쿠키한테 들어가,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물망초잖아요. 평타 이상은 한단 말이죠. 얘가 금음달은 못 챙기지만 당연히. 아니 아니 물망초 이거 싹 다 놓치면서 달려서 원래 엔진 들어간 적당히 가는 쿠키들 전부 다 퀘스트 깨지는데 물망초는 얘는 못 깨겠네. 마도시 때 장애물 파괴 세팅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번에 그 레전더리 장애물 파괴 버프 나왔을 때, 장애물 복사 버프, 증식 버프 나왔을 때 그거 뽑고 장애물 파괴 점수 증가는 못 뽑아가지고 사실상 이제 우와 파편이 튀어나온다 정도로 끝났거든요. 이번에는 좀 찾아줄 수 있을지. 막변 깔끔 버락 점프 열다섯 개 차이 오 등. 그래도 등수는 괜찮다. 이번 주자 바로 뽑으러 바로 가자. 색동별 파티 아이템 생성. 장파의 도움은 돼. 연금술사가 살짝 아쉽긴 하네. 그래도 레어 버프 중에서 꽤 괜찮은 편이니까 요것도 들고 갈게요. 오랜만에 그냥 버친 놈 메타 가야겠다. 집으면 알아서 버프가 해주겠지. 그리고 뭐 연금술사면 왕부탐 들어갈 각도 나오니까 천 원만 모이, 모이면 만사 오케이. 연금술사. 평타 쿠키에 버프 뭐 나름 나쁘지 않고. 오 뭐야. 어씨, 못 들어갈 뻔. 어. 사실 장애물 파괴 세팅은 이제 버프를 어떻게 맞추냐 보다는 쿠키에 좀 더 집중이 되어 있는 세팅이라 레전더리 쿠키를 얼마나 잘 뽑냐 싸움. 여긴 속도가 워낙 빨라서 왕부탐이 안 되네요. 또 다음 보탐까지 들어갈 예정이니까 다음 보탐 들어가고 복사까지 시킬 수 있으니까. 장파강질 확률 레전 버프보다 낫다고요? 어, 실제로 그렇습니다. 레전더리 버프는 일 퍼센트인데 에픽 버프 개수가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레전 버프보다 장파강질이 훨씬 안 나오지. 왕부탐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랜덤 챌린지 알파고입니다. 어, 깔끔하게 왕부탐까지. 완전 딸필 때 왕부탐 들어가고 보탐 복사까지 되는 구간이죠. 여기서 스탑 해주면 보너스 타임도 복사. 아니 벌써부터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이것보다 더 좋은 스타트 나오기 쉽지 않은데? 바로 삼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퀘스트 클리어. 한 번에 두 개 깨지나 혹시? 오, 한 번에 두 개까지. 물망초가 <laughs> 푸짐하게 이제 퀘스트 망쳐놓은 거. 연금술사에서 한 번에 복구. 모든 젤리 나쁘진 않은데 얘까지 뽑으면 진짜 중구난방 다이소 그 자체가 돼버리니까 젤리 생성이랑 장애물 쪽 약간 하이브리드로 이렇게 갑시다. 굴려. 어, 비행기 파일럿! 뭐야! 우승. 비행기와 파일럿이 같이 있을 때 나오는 이벤트죠. 까짓것 대보조를 고르면 금음달 젤리 이십만 점 추가 버프, 퀘스트 두 개를 한꺼번에 깬 것과 같은 효과죠. 좋아 좋아. 근데 여기서 금음달 젤, 금음달 젤리 점수 올라가서 이것도 또 다이소야. 근데 이거는 이제 맛있는 다이소. 솔직히 감자에 모든 젤리 팔천 점 에픽 버프로 들려있었으면 골랐는데 삼천 점이 약해가지고 안, 고, 안 골랐던 거죠. 금달 이십만 점이면 레전 버프 성능이라 스타트가 좋아. 슈크림 챌린지도 받았고 이속 증가도 받았고 레전더리 버프 잘 붙어주면 지금부터라도 랭킹권 되긴 되는데, 랭킹권 갈 거면 일 번에서 사실 에픽 장파로 만족하고 넘어갔으면 안 됐죠? 에픽 장파 말고 이제 엄청난 something special 슈퍼 자력이나 장파 보탐 같은 레전더리 버프 짚고 갔어야지 랭킹권이 쏘라고. 지금은 약간 빡세? 연료통 하나만. 하나 차이 에반데, 아 진짜 오 등 등순 살짝 까였어요. 사 번 뽑으러 갑시다. 연료 놓친 게 없어서. 의적캠. 솔직히 일 등 할 거였으면 그냥 요거 무조건 짚고 가는 타이밍인데 지금 갑자기 비행기 파일럿이 나오면서 이게 레전 버프 하나만 어떻게 잘 붙으면 각이 약간 나와. 어, 굴려보자. <laughs> 아하 잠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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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보너스 타임 생성 버프 하나만 나오면 랭킹권. 저 버프가 이제 마도시 슈퍼 최강 버프. 항상 슈퍼 자력 발동에 보너스 타임에서 자력 범위 삼백 퍼센트 증가. 보너스 타임에서 나오는 금음달 젤리가 전부 다 끌려오는 버프죠. 보너스 타임 생성 관련 버프 에픽이나 레전더리 둘 중에서 하나만 나오면 확정 랭킹권. 그거 하나만 나오면 마도시의 그냥 슈퍼 자력 value가 엄청 좋은데 항상 보너스 타임에서 방패 효과까지 들고 나오니까 마도시 효율이 그냥 돌았어. 장애물 파괴도 나름 쏠쏠하게 잘 쓰고 있고 에픽 장파. 이렇게 세팅 붙으니까 약간 아쉬운 거 있죠. 저게 에픽 장파가 아니라 보너스 타임 진입이었다면 하는 그, 그 부정한 생각 자꾸 드는 건 어쩔 수 없나 봐. 슈퍼 자력 뽑는 순간 그냥 다른 게임이야 여기는. 슈퍼 자력을 뽑는 순간 여기는 마도시에서 젤리 다 깔끔하게 끌려와서 이제 젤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보너스 타임도 이제 시공보탐으로 가고, 차라리 이렇게 다른 게임 느낌 줄 버프 있었으면 차라리 챌린지 모드로 나왔어야 됐는데 이런 게 만들면 좋았을 텐데. 사 번 사 등까지 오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보너스 타임 생성 버프 무조건 스타후르츠 환영. 그냥 이거 무조건 버프만 볼게요. 달빛술사 나오면 아 골라야 되나? 다행히 고민할 필요 없고. 바람궁수. 바람궁수 보탐, 될, 보탐 복사 될 가능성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보거든요 지금. 가자. 뱀파이어면 되는데 어? 샌드위치 한 번만. 어! 무작위 에픽 버프를 주는 우유 이벤트. 여기서 혹시 <laughs> 백이십 초 보탐이 나온다면 무작위 에픽 등급 버프를 받았습니다. 이동 속도도 좋아. 장파 강질 최고야.
합! 곰젤리 폭죽도 뭐 나쁘지 않죠 나름. 어, thank you. 약간 아쉽긴 한데 어, 상타. 자력 좋아요. 슈퍼 자력으로 다 끌려와. 왕보탐 들어가면 진짜 게임 터지는데. 파일럿 금음달 점수 이십만 점 증가에 시공 왕보탐, 그것도 보탐 복사가 된다고? 벌써 떨린다. 다음 능력까지 딱 쓰겠네. 와, 보탐 확정이다. 아우, 이거 바람궁수 굴렸으면 큰일 날 뻔. 파프리카야 고맙다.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하고 보탐 가고 싶은데. 잠깐, 체력이 너무 많은데? <laughs> 왕보탐이 아니라 일단 일반 보탐. 아니, 피가 여유 있을 줄은 몰랐는데? 아슬아슬하게 막변하고 들어가는 그각 봤는데. 스탑. 다시 왕비상. 앞에서 미리 박고 가지 말고 그냥 맨 뒤에서 박을게요. <laughs> 지금 앞에서 한 대 미리 박았다가 중간에 사고 나면 수습 불가능해지니까. 렌첼이 딱 횟수 다시 하기 횟수 삼 회인 게 진짜 짜릿해. 짜릿하게 적절하지만 이때만큼은 다시 달리기 일 회 추가 패키지 같은 거 하나 팔았으면 좋겠는 판. <laughs> 여기서 이제 펫 능력 끝나고 한 대 박으면 돼요. 충돌 준비 됐습니까? 슛! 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 왕보탐 가자. 금음달 이십만 점 추가. 왕보탐 슈퍼자력으로 시공까지 붙여서 점수 칠억 팔천칠백. 스탑! 일억 점 그냥 올라버리죠. 근데 보탐 증폭 없으니까 약간 좀 아쉽네. 어, 퀘스트 클리어. 어, 별젤리. 용, 어, 용. 아니, 이거 무조건 가야겠는데? 이거는 가야 돼요. 이거는 모든 별젤리 점수 증가 없었어도 고민해 볼 만한데 저거까지 있으면 지금 가야 돼. 가자 용사야. 여기 보너스 타임 낮보든 밤보든 전부 다 광속질주가 나와서 용사가 개사기거든요. 엄청 장거리는 아니라서 용사가 또 중장거리 그 정도지. 시공 용사 광속 질주 젤리들 싹 다 끌려오면서 지금 점수 복사 한 번에 되죠. 보탐만으로 지금 거의 일억 오천씩 뽑아줍니다. 지금 보탐 생성보다 지금 들어갈 보너스 타임을 가장 맛있게 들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삼억 스타트. 사억, 오억, <laughs> 오억 팔천까지 순식간에 올라가 줍니다. 한 대 충돌하고 왕보탐 가자. 가자 왕보탐. <laughs> 같이 가자 왕보탐. 용사의 왕보탐. 구억 육천 돌입. 시공 왕보탐. 제가 이걸 위해서 저번에 슈퍼자력 뽑았을 때 좀 이상한 짓을 했었죠. 십사억, 십사억 사천구백만 점 나와줍니다. 여기 보너스 타임 세 개 구간은 그냥 무조건 용사 뽑아줘야 돼요. 무조건 뽑고 슈퍼자력 뽑았으면 나오면 그냥 모셔가. 칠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복사되니까. 음. 어? 에픽! 제발 보탐 생성! 랭킹권 뽑으면 확정인데. 그게 왜 이래. 굴려. 아, 왜 이래. 굴리자. 보탐! 마지막 reroll까지.
가자! 보너스 타임! 아, 보탐이 없어. 장파 광질? 뒤질래? 점수 이 퍼센트 감소? 근데 장파광질 뽑아야겠는데? 이거 그 쿠키들 상태가 영 좋지 못해가지고 장파광질 뽑고 최대한 멀리 가서 금음달 젤리를 많이 먹어야겠는데요? 그나마 지금 버프 상태로 시너지가 가장 잘 나가지고 점수 이 퍼센트가 뼈 아프긴 해. 저거 진짜 페널티를 잘못 만든 페널티인데 뭐 어쩌겠어, 안 고치는데. 일단 보탐 복사 한번 싹 들어가고 바이오 불정 뭐 이런 거 뽑고 진짜 장강 극한으로 활용 못하면 사실상 점수 이 퍼센트가 손해긴 해요. 심지어 이게 레어 쿠키에 나온 저걸 뽑은 거라서 더 아파. 쿠키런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석류 이벤트나 뭐 독버섯 이벤트나 체력 감소 삼 퍼센트 막 이동속도 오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에픽 버프를 확정으로 띄워주는데 그런 식으로 갈 게 아니야. 진짜 닌자 이벤트처럼 레어 쿠키에 뜨게 하던가 바다요정 이벤트처럼 common 쿠키에 레전 버프를 주거나 이게 좀 더 바람직한 방향이에요. 왜냐면 페널티가 누적이 되잖아 얘네들은. 그리고 좋은 쿠키에 뜰지 안 뜰지도 모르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말도 안 되는 페널티 부과하면 뽑기가 힘들죠. 아, 점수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장파광질 지금 노란 곰젤리 폭죽 거리 폭죽이라 심지어 <laughs> 잘 터지면서 엄청 멀리 가고 있어요. 폭죽이 장애물 부수고 젤리 생성하면서 그 젤리 생성한 걸로 색동별 파티 나와서 그걸로 또 장애물 부수고 이동속도도 빠르고 금음달 젤리 점수 높고 육억씩만 뽑으면 랭킹권이래잖아요. 근데 지금 악마로 거의 육억 근처까지 대물약을 하나 먹긴 했지만 육억 이천만 점 일 등 차지해줍니다. 지금 칠 번 주자인데 보통 사람들 십 번까지 다 달린 점수 뽑아냈죠. 사십칠억. 팔 번 뽑으러 가봅시다. 와, 보탐 버프 아깝다. 이거 좀 일찍 나왔으면 슈퍼 자력에 보탐 점수가 그냥 다 증가를 하는 거죠. 엄청나게. 굴려. 오, 자력 뱀파. 자력 두 배 되는 거 별로인 것 같아. 어, 굴려. 레몬, 전기장어 뭐 그런 거 없나? 씨앗군주의 다이너마이트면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다이너가 좀 부숴주고 광속질주 좀 받아가지고 달린다고 생각하면 이거 다이너라서 요- 얘는 가줄만 한 것 같아요. 다이너 씨앗군주 가자. 감자 자체가 좀 쿠키가 능력 발동할 때 멀리 가서 호감인 것도 있어. 좀 자체적으로 멀리 달리는 쿠키라서. 오, 광질 좋아요. 광질 운빨 이번 판 레전드인데? 아, 광질 튀어나오는 거 봐. 아니 오랜만에 하, 하니까 맛있네? 바락 점프 깔끔. 육억 팔천칠백 몇 점 올랐어? 오천만 점 올라가 줍니다. 다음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누구야 또? 이동속도가 까이는 대신 에픽 버프 등장. 보탐 버프 또 찾겠습니다. 가자 독버섯. 이젠 정말 나와주셔야 합니다. 어, 보호막이 있는 도넛 어, 굴리고. 쿠키가 잘 뜬다는 보장도 없어서 페널티를 저렇게까지 세게 줄 필요가 있나 하니까. 보탐! 아, 이거 안 나오면 좀 큰일인데? 김맛이라도 일단 탈출? 장애물 파괴 팻밖에 못해? 아니 근데 가야 돼. 이거 장파를 하든 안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일단은 도망쳐야 돼 지금. 랭킹권 한번 보죠. 랭킹 백 등 육십삼억, 현재 점수 오십삼억 팔천. 주자당 오억씩만 뽑아도 일단 랭킹권은 확정. 시작할 때 광속질주 안 나오는 게 아파. 폭죽이 그냥 진짜 확률 주작 좀 해줘야 돼. 폭죽 확률 주작해서 그냥 광속질주 매드무비 찍어줘야 돼. 광들 이번엔 좀 잘 떴네요. 좋다 이번 판. 좀 그래도 멀리 갔다 이번 판. 최대한 멀리 간 판으로 해줄게요. 구간 끊고 뭐 그런 것보다 지금 최대한 거리 땡겨. 오억 팔천칠백, 이천만 점 올랐고 마지막 두 번째 판이 가장 나았네요. 어? 킹갓 글라스. 요거 해도 되는 게 뭐냐면 그냥 달려도 장애물 파괴를 폭주게 해줘서 더 높은 순위? 그래, 백 등대에서 지금 슈글 뽑으면 한 팔십, 칠십 등인데 오십 등 갈 거면 굴려봐야지. 그래, 의적이나 레전더리 찾자. 슈글 돌아오면 집는다. 어, 슬러시로 갈 거였으면 슈가글라스 골랐지. 무슨 소리야. 굴려! 여기선 진짜 탈출하자. 와, 점점 구려지는 거 실화냐? 마지막 reroll 이거 <laughs> 칠리 탈출 못해. 마지막 reroll 가겠습니다. 제발! 아, 제발 하나만, 하나만. 그래도 랭킹권은 돼. 어. 오케이, 광질. 이 판 끝나고 슈가글라스 세계관이랑 바다요정 세계관 한번 좀 볼까요? <laughs> 맨 처음에 슈가글라스를 굴린 시점부터 어, 내 운명은 거기서 결정이 났어. 이미 바다요정을 뽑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매물 비용이 나와버렸어. 의적이나. 어. 이게 소물약 하나 더 먹으면 또 막변까지 되겠죠? 물약 하나 나왔으니까. 능력 발동 한 번 더 하고, 붉은 알로 부활해서 한 번 더 하고, 발악 점프로 능력 발동, 발악 점프, 붉은 알 부활 한 번 하고, 어, 소물약 여기도 하나 있어서 붉은 알 부활로 한 번 더 능력 발동 시켜주고, 마지막 능력까지 발악 점프, 최후의 질주, 다음에 붉은 알 최후의 질주. 얘도 오억 점이 나오네. 슈그를 했으면 한 육억 오천에서 칠억 정도 나왔을 거예요. 바유면 한 팔억? 아무튼 네, 슈퍼자력판 알아봤습니다. 등수 한번 확인을 해보죠. 슈퍼자력판 삼 랭킹 몇 등? 칠십 등! 아! 아니 꽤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한 이억 점 더 뽑았다고 생각해봅시다. 육십육억. 아, 그럼 오십 등이네. 슈가글라스를 뽑은 세계관 오십 등. 바이오를 뽑은 세계관, <laughs> 아씨! 바이오 뽑았으면 이 자식 패는 건데 그냥. 아우 씨. 너는 진짜 체스초코라서 산 줄 알아라. 아무튼 네, 오늘 슈퍼자력과 초반 억바, 후반엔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어, 십사억 오천만 점 용사 뽑아내면서 랭킹 칠십 등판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